Just before noon 하면은 정오 바로 직전에라는 뜻이고, 음. 정오 바로 직전에 우리는 작은 마을에 도착했다. 이때 이제 at을 꼭 주의해서 쓰시고요. arrive는 이제 어디 어디에 도착했다라는 뜻이지만 이거 합쳐서 at이 있어야 되고, 이렇게 마을 뒤에 이제 피피를 붙여서 무르파라라는 마을, 그래서 무르파라라 불려지는 이렇게 피피 마을에. 어, call이라는 단어를 이제 이게 아마 나는 이제 지문을 보면서 이렇게 calling 쓴 거는 본 적이 없어. 왜냐면 뭐라고 불려진으로 이렇게 활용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뭐 물론 쓸 수도 있겠지만. Where do you go now? I asked Nani. He did not reply. 대답을 하지 않은 거죠. But he was searching uh, inside himself, staring at the small houses 했는데요. 여기가 이제 그 inside himself가 도대체 뭘까? 이렇게 생각이 들 거예요. 근데 searching inside면은 곰곰이 생각해 아니면 기억을 더듬어 뭐 이런 표현입니다. 어, 그래서 기억을 더듬어 보니 보는 동안 보는 동안 그는 작은 집들을 쳐다보고 있었다. 이때도 이것도 start가 아니라 stare하다 아시죠? 응시하다. 그런 표현이고 또 이 부분은 이제 문장이 이렇게 끝나다가 이제 콤마로 다시 ing로 들어가는 장면이니까 분사구문이죠. 네. 자, 그리고 분사구문은 여기까지고, 그리고 나서 그 길거리 한 모퉁이에서 이제 뭐 시간도 그렇지만 장, 장소도 at을 참 많이 써요. 구체적인 장소에는 특히. 그는 우리들에게 말해 주었다. 돌아가라고. 그래서 이제 told는 명령하는 느낌이에요, 여기서는. 그래서 이제 to부정사를 쓴 거거든요. 이 목적격 보어죠. 네. 우리가 돌아가라고. 코너를 돈 후에는 또 이것도 이제 일종의 어, 음, 분사구문처럼 쓰이는 거죠. 네, 이거 접속사를 쓴 상태에서 이제 분사 ing 쓴 거고. 그래서 코너를 돌고 난 뒤에 우리가 보았다. 그 한 노인을 보았다. 네, 지각동사 나오는데요. 그죠? 여기 목적어고 standing이 이제 서 있는이라는 목적격 보어죠. 근데 여기서 이제 stand를 써도 상관은 없는데 어 이제 문제는 여기서 이제 그 당시 상황을 좀 생동감 있게 전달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ing가 어울린 거죠. 그래서 원형 쓰지 않길 주의하시고, 집 앞에서 서 있는 그는 나니 타무를 반겼다.
어, 온화한 얼, 어, 미소로. 하지만 그의 눈가에는 나는 메시지를 보았다. 우리 서둘러야 돼 라는. 그죠? 그러니까 모습은 평온해 보였지만 눈은 되게 도대체 어떻게 연기를 하신 거죠? 자, 그래서 Now that day seems like a dream to me 했는데요. 지금 보니 그 날은 뭐처럼 보인다? 나에겐 꿈처럼 보입니다. 라고 해석이 잘 됐죠? 이렇게 꿈처럼 보입니다. 나는 기억합니다. 그 두 노인이, 노인 할 때 두 명이니까 이제 뭐 당연히 men 썼고요. 어, 앉아 계신 걸 테이블에, 그리고 부드러운 소리, 마오리의 부드러운 소리가, 잠깐만, 여기서 words까지를 이어야 되네요. 마오리의 말들의 부드러운 소리들이 어, 소리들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죠? 그들이 대화를 할 때. 문법적으로 보면은 대화를 나눌 때 부드러운 마오리의 말들과 이렇게 되네요. 이거 뒤쪽은 동사가 따로 없네, 그냥. 그러니까 자칫 이제 sounds가 어, s네 동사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이제 이렇게 이어지고 있어요. 전치사로. 그렇게 꾸며준다는 생각을 하면은 이렇게 해서 그들이 이 대화를 나눌 때 마오리의 말들의 부드러운 소리들과 테이블에 앉아 계신 두 명의 노인들을 나는 기억해. 이렇게 된 거죠. All through the quiet afternoon 하면은 이제 all through는 내내란 뜻이 되겠죠. 그래서 조용한 오후 내내, 그리고 저녁 무렵으로 갈 때, 그 into니까 들어간다는 뜻이니까 into 안쪽으로, 즉 저녁으로 들어갈 들어갈 무렵에 음, 그들은 상기해냈다. 그리운 이름들을. 그리운 이름들을. 어, 나는 이상한 느낌이 들었다. 하고 이제 that을 써서 그 느낌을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건데요. 어? 방에, 그죠? 다른 사람들이 있다라는 이상한 느낌을 받았다. 다른 사람들. 그리고 나는 느꼈다. 마치, 자, as if의 뜻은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런 뜻이니까 마치 사람들이, 즉 과거 사람들이, 그죠?
Looked, were looking over the shoulders of the two old men 했는데요. 과거에서 온 사람들이 두 명의 노인의, 그죠? 여기 보면은 두 명의 노인의 어깨 너머로 보고 있는 듯한, 그죠? 느낌을 받았다. 알아내기 위해서. 이때 이제 see는 보다라는 의미보다는 어, 알아내기 위해서라는 의미가 강하고, 왜냐하면 if의 해석이 동의어가 뭐예요? 인지 아닌지잖아요. whether이 들어가니까 알아내기 위해서 그 일이 올바른지 아닌지를, 네, 정확한지 아닌지를. 마침내 어, 그들은 멈춰 섰고 그 일은 완성이 되었다. 침묵된 순간 이후로, 침묵의 순간 이후로 두 명의 노인은, 아, 그 한 노인은, 한 노인은 나니에게 속삭였다. 안녕, 친구야. 울며 그들은 그들의 코를 비빔, 네, 작별 인사를 하기 위해서. 음. 그들은 울면서. 자, 됐죠? 요 짤막한 순간에도, 그죠? 분사구문을 쓰고 있죠? 네, 분사구문. 네, 뭐 크게 뭐 상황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뭐 의미적으로 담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음 페이지. 여기 그 deep learning은 일단은 안 하나요?
네, 아직.
아직 안 했어요? 음. 자, 저 얼마 안 남았네요. 어, it was early morning and still dark. 아침 일찍이었고 여전히 어두웠다. 우리가 아까도 이제 arrive at처럼 return to를 쓰는데요. 어, 언팁의 장소, 그죠? 고모네 집으로 들어갈 때, 돌아갈 때 불빛들이, 모든 불빛들은 켜져 있었고, 그죠? on 하면 켜져 있고 off 하면 꺼져 있겠죠? 켜져 있었고 그 마을 사람들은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 또 비슷한 분사구문 나왔죠. 웃으며 나니 타무는 음, 왁 와까빠까빠 와까빠빠를 들어올렸다. 그리고 그걸 누구에게? <clears throat> 마을에게 보다는 마을 사람들에게. 네. 그러니까 이제 the village가 그 마을도 되지만 그 마을 사람들도 돼요. 그것을 주었다. 우리의 마음은 가득 차 있었다. 어, 그래서 가득 찼다는 건 벅차올랐다는 의미가 되겠죠. 여기 보시면 벅차올랐다 이렇게 해놓고, 왜냐하면 우리의 할아버지가 어, 우리를 위해 우리를 위해 우리의 과거를, 그죠? 구해 주었기 때문이다. 이때는 이제 과거 완료 썼죠. 음. 왜냐면 과거 상황에서 더 먼저 사건 설명하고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과거 완료 썼고요. 네, 주의하시고 우리의 나니타무는 다시 웃었다. 그의 미소는 grew tired. 점점 지쳐갔다. 그는 한숨을 내쉬며 마침내 드디어 내가 이제 갈 수 있겠군. 그리고 나서 그는 그의 눈을 감곤 안 돼요 아빠 라고 어, Auntie 히레나가 울었다. 어떻게 읽어야 돼? <laughs> 히레이나. 태양은 어, burst 하면 이제 터지다라는 뜻이 있지만 과거형으로 여기 언덕을 가로질러 불쑥 솟아올랐다. 이렇게 해석이 되네요. 네, 뭐 짤막.